현재 서울에 거주 중인 서른네 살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올해 삼 년 차예요. 원래 제 성격이 무슨 일이건 간에 제 이야기를 여기저기 다 이야기하고 다니는 성격은 아닌데 이번만큼은 꼭 이야기해야겠다 싶어 이렇게 사연까지 적어 보내게 되었습니다. 여기 올라오는 사연들 보면 언제나 문제는 시댁에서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에는 시부모님이 너무 쿨한 성격이라 생각할 정도였고 시월드는 저와는 거리가 먼 이야기라 생각했어요. 결혼 후에 시댁에 찾아뵐 일이 생기면 오히려 저희가 오는 걸 너무나도 귀찮아하셨거든요. 괜히 저희 오면 집 청소도 해야 하고 식사 준비도 해야 하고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니니 시간 있으면 그냥 둘이 어디라도 놀러나 가라는 식이셨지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건 다 신우 때문이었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네 살 연상이고 신우는 남편과 연년생이고요. 그런데 신우는 그 나이 먹도록 아직 결혼을 안 했습니다. 시부모님이 저희가 시댁에 방문하는 걸 불편해하던 이유는 식사 준비고 집 정리고 그런 건 다 핑계에 불과했어요. 그냥 저희가 다녀오면 신우가 잘 살고 있는 저희 모습 보고 열등감이라도 느끼는지 저희가 가고 나면 집에서 그렇게 난동을 부리며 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 보니 시부모님도 차라리 얼굴 좀 안 보고 그러는 게 편했기에 저희 보고 오지 말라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여태까지 그걸 시부모님이 쿨한 성격이라 며느리 부담갖지 하지 않게 하기 위해 그러시는 거라 믿어왔고요. 신우 성격 이상한 것도 시부모님은 물론 남편도 다 알고 있던 사실인데 팔은 안으로 굽는다는 그 말이 결국엔 다들 신우를 위해서 제가 희생하는 게 당연한 거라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네요. 제 본가는 지방에 있습니다. 저는 대학부터 시작해서 남편과 결혼해서 서울로 올라오기 전까진 계속 지방에서 거주하고 있었어요. 남편은 제가 다니던 회사 거래처와 연결된 회사에 다니고 있었고 본사는 서울에 있었는데 파견근무차 저희 지역에서 일 년 조금 넘게 거주를 했었거든요. 어떻게 어떻게 인연이 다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고 남편이 서울에 있는 본사로 복귀하면서 몇 달 정도 주말 연애를 이어가다가 청혼을 받게 돼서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저한테는 쉬운 결정이 아니었어요. 대학도 본가 근처에 있는 지역에서 나왔고 회사 또한 같은 지역으로 취직을 했기에 제가 서울에 어디 기댈 곳 하나 있던 게 아니었거든요. 졸업 후부터 쭉 다니던 회사이기도 했으니 경력이 끊어지는 부분도 아쉽긴 했습니다. 허나 당시 여러모로 오래 몸담은 회사에 이래저래 실망스러운 부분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많던 차였거든요. 제가 아무리 회사에서 좋은 성과를 낸다고 해도 진급에 있어서는 남자 직원한테 양보를 해야 하는 그런 부분들부터 회사 역사상 여자가 대리 이상으로 진급한 일이 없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 어느 정도 한계를 느끼고 있던 차였어요. 거기에 나중에 제가 결혼하면 막연한 계획이긴 했지만 아이는 제 손으로 직접 키우고 싶은 욕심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민 끝에 저는 남편을 따라 서울로 가기로 했습니다. 회사 사표 한 장 집어던지면 끝나는 거지만 삶의 터전을 바꾸는 거니 여러모로 정리해야 할 게 많았습니다. 지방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 명의로 아파트를 하나 보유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대학교를 다닐 때는 친정부모님 집에서 같이 살면서 통학을 했었어요. 그리고 졸업과 동시에 취직을 하게 되었으니 독립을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무엇보다 부모님 집에서 회사까지 출퇴근이 정말 불편하게 되어 있었거든요. 차를 사는 방법도 있긴 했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회사가 이상한 부분에서 소위 말하는 꼰대 같은 모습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당시 신입 직원이었던 제가 차를 끌고 출근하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차 끌고 출근하는 거랑 신입 직원인 게 무슨 상관이 있나 싶지만 그때는 회사의 암묵적인 룰이니 당연히 따라야 한다 생각했고요. 출퇴근으로만 몇 시간씩 시간을 버리게 되니 여러모로 부모님 집을 나와 독립을 하는 게 가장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회사 근처에 있는 월세 같은 걸 구해 혼자 살아볼 작정이었거든요. 몇 달 일해서 월급도 모여있던 상황이었는데 그 돈으로 구할 수 있는 방은 회사와는 가까워지지만 출퇴근이 불편한 건 매한가지였어요. 그래서 회사 근처에 있는 신축 오피스텔 같은 곳을 알아봤는데 그런 곳은 또 보증금부터가 꽤나 목돈이 필요하더라고요. 월세는 월세대로 비싼 느낌이고 관리비는 관리비대로 이중으로 돈이 나가니 출퇴근 좀 편하게 하겠다고 돈을 버리는 느낌도 들었고요. 그렇게 고민하던 와중에 친정부모님께서 상황이 그러면 월세를 구하는 게 아니라 아예 자가로 집을 하나 구하는 게 어떻겠냐 하시더라고요. 전세를 구하는 방법도 있긴 했지만 부모님께서 이리저리 같이 알아봐 주시다가 투자 가치도 조금 있어 보이는 아파트를 골라 그 아파트를 매매하게 되었습니다. 친정 부모님께 육천 정도의 목돈을 지원받았고 나머지는 제가 모은 돈에 은행 대출을 껴서 제 나이 스물다섯에 내 이름으로 된 집을 갖게 되었지요. 이십사 평에 지은 지 좀 되는 아파트기는 했지만 혼자 살기에는 더없이 넓은 집이었어요. 값도 합리적이고 출퇴근 문제도 해결되고 월세 나가는 거나 대출이자 내는 거나 비슷하겠지만 그래도 언젠가 이 집이 내 것이 될 거라는 생각에 이자 내는 건 아깝지도 않았습니다. 그 후부터는 열심히 돈을 모으며 빚부터 갚아야겠다 생각해서 돈 모으는 것에만 열중했어요. 조금씩 아끼고 절약하며 살다 보니 오 년 뒤에 은행 대출은 완전히 다 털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남편하고 연애를 시작하던 시점에는 이미 은행 빚은 다 갚은 상태였어요. 이래저래 수중에 모인 돈도 꽤나 있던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남편의 청혼을 받아 남편을 따라 서울로 가는 걸 결정했을 때 집은 집대로 있고 저한테는 추가적으로 일억이 넘는 저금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남편 또한 당시 회사 생활을 좀 오래 했던 상황이어서 결혼 자금으로 일억 오천 정도를 모아놓은 상황이었어요. 제 돈까지 하면 이억 오천이라는 거금이긴 했지만 사실상 서울에서 그 돈으로 집을 구한다는 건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지요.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시댁에서 어느 정도 모자란 부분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 돈과 시댁에서 지원해주는 돈을 합쳐 삼억으로 전세를 구하고 나머지 돈으로 결혼비용 및 자동차, 그리고 혼수 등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집을 정리할 계획이 있기는 했는데 제가 일억 이천에 들어갔던 집이 이억으로 시세가 올라 있었거든요. 거기에 더불어 제가 결혼할 때쯤에 막 지방에도 투기 열풍이 불던 때였어요. 돈 좀 있다는 사람들이 보따리로 돈을 들고 와서 아파트를 몇 개를 사가지고 갔다. 이 지역에 대규모로 재개발 단지가 들어온다 뜬구름 잡는 소문이지만 여러 가지 호재들이 많은 상황이었지요. 집을 정리해볼까 해서 찾아간 부동산에서 부동산 아저씨가 하는 말이 일단 쥐고만 있어도 사억 오억까지는 오르지 않겠냐고 일단 들고 있으라는 식으로 귀뜸도 해줄 정도였어요. 그래서 남편과는 상의 끝에 그 집은 정리하지 않고 일단 그대로 두고 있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제 집을 전세를 주거나 할 계획이었어요. 그 돈을 보태서 저는 신혼집을 전세가 아니라 자가로 들어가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조금 부담스러워하기도 했어요. 아무래도 시댁에서 지원해주는 돈이랑 자기가 모아놓은 돈도 적은 금액이 아닌데 제 걸 다 합치면 여전히 제가 더 많은 돈을 가져오는 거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그러던 와중에 친정부모님 집에 가니 집도 엄청 낡았고 오래돼서 불편해하시는 게 눈에 보였어요. 아파트 한 번도 살아보신 적도 없었기도 하고요. 거기에 따지고 보니 친정부모님이 돈을 안 도와주셨다면 저도 자가로 집을 소유하는 게 아니라 그냥 월세살이 하면서 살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은행 대출이야 빌린 돈이니까 다 갚았지 부모님이 해주신 돈은 당연히 내 돈이라고 생각해서 갚지도 않고 입 싹 닫고 있던 상황이었고요. 그 당시 육천이면 집값도 올랐지만 물가도 같이 따라 올랐잖아요. 그러니 물가 같은 것도 감안한다면 못해도 일억은 해드려야겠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차피 다른 사람한테 전세를 줄 바에 부모님께 그 집에서 한동안 살고 계시라고 했어요. 집값이 두 배 이상 오른다는 호재도 있고 일단 집은 쥐고 있을 텐데 다른 건 몰라도 제가 당장 부모님께 해드릴 수 있는 게 그것 말고는 없더라고요. 이러나 저러나 당장 제가 모은 돈은 신혼집 구하는데 다 들어가야 했으니 말이지요. 남편도 이, 이 생각엔 찬성했어요. 어차피 다른 사람한테 전세를 줘봐야 남편은 그 돈이 부담스럽다고 할 테니 그냥 쥐고만 있을 돈이기도 했고.
나중에 집값이 오르게 된다면 그 돈으로 부모님께 돈도 갚고 저희도 더 넓은 집으로 이사가거나 할 때 보탤 수 있으니 좋은 생각이라고 하더라고요. 들으셨다시피 트러블 하나 없는 결혼 준비라 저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상상도 못했지요. 결혼 준비하면서 헤어지는 사람들도 많다는데 저희는 모든 게 물 흐르듯 좋게 좋게 잘 넘어갔으니 말이지요. 신우와 결혼 전에는 딱히 만날 일이 없었는데 축의금도 일부러 그런 건지 삼만 원만 내고 가고 집들이 때도 빈손으로 와서는 뭐 가구가 싸구려 느낌이 나네 하면서 처음부터 싫은 티를 내서 대충 신우가 저를 안 좋아한다는 건 눈치를 채고 있었어요. 제가 뭐 잘못한 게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저러나 싶었는데 말씀드렸던 대로 자기 결혼 못한 히스테리를 부리고 다녔던 거였어요. 그런데 유독 저한테 살살맞게 구는 게 뭐 제가 모르는 게 더 있나 싶어서 남편을 추궁해 물어보니 그 이유라고 할 것도 엄청 보잘것없는 이유더라고요. 신우가 속이 그렇게 좁은 사람이란 걸 알고 더 놀라웠지요. 신우가 저보다 세 살이 더 많은데 저한테 새언니라고 부르는 게 싫어서 저러는 거라더군요. 남편이 어찌어찌 해명이라고 하는 게 신우가 어려서부터 리더십이 있고 어디 모임 같은 거 있으면 다 주도해서 처리하고 감투도 쓰고 그렇게 항상 이끄는 역할을 해왔다대요. 감투 쓰고 다녔던 거랑 저한테 높임말 쓰는 게 무슨 상관이 있나 싶었는데 말인즉슨 신우 주변에 신우를 따르는 후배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그 후배들보다도 어리다는 거예요. 그런 저한테 높임말을 쓰는 모습이 상상이 가질 않는다니 어쩌니 해서 싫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제가 신우한테 내가 손윗사람이니까 받들어 모셔라 강요한 것도 아니고 신우한테 반말을 찍찍하고 그랬던 것도 아니에요. 어이가 없고 황당하기는 했지만 싫다는데 제가 뭐 어쩔 도리가 있었겠나요. 괜히 신우 마음 돌려보겠다고 아양을 부릴 것도 아니고 신우랑 가깝게 지낸다고 해서 저한테 득이 될 것도 없으니 그냥 거리 두고 살자고 했죠. 괜히 긁어 부스럼이라고 상황만 악화시킬 수도 있고 신우 덕분에 시댁과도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살게 되었는데 따지고 보면 저한테는 나쁠 게 없는 상황이었으니까요. 남편도 시부모님도 나서서 이 상황을 나아지게 하려는 게 아니라 피해가자는 입장이었으니 그냥 그렇게 대면대면하게 지내기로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신우가 뭘 잘못 먹기라도 한 건지 언젠가부터 저한테 먼저 연락도 오고 새언니 새언니 하면서 친한 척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게 싫다고 할 땐 언제고 저도 사회생활을 했으니 대충 짐작은 가더라고요. 보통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그게 죽을 때가 다 돼서 그러는 거 아니면 저한테 뭐 얻어낼 게 있어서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제 생각대로였어요. 신우가 갑자기 죽을 때가 된 게 아니고 진짜 이유는 후자에 가까웠습니다. 신우가 그 나이 될 때까지 결혼을 못한 건 신우 성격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상한 데서 자존심 세우고 자기 자신을 너무 고평가하는 그 인성이 문제였겠지요.
그런데 집신도 짝이 있다더니 그런 신우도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사람이 생겼어요. 그리고 두 사람이 이야기가 잘 돼가고 있는 건지 결혼 이야기가 두 사람 사이에서 오가고 있다더라고요. 하지만 그때까지도 신우가 저한테 잘 보일 이유가 하나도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제 딴에는 신우가 결혼도 가까워졌으니 남자 쪽의 가정적인 여자임을 보여주고 싶어서 가족들과 잘 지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저러나. 아니면 축의금으로 한 돈 이백만 원 정도 달라고 하려나. 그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 예상을 아늑히 초월하는 부탁을 해오더군요. 신우가 계속해서 한 번 만나자고 자리를 만들려고 할 때부터 촉이 안 좋았어요. 아마도 신우가 저한테 뭔가 부탁을 한다면 그날 그 자리가 바로 그 부탁을 해오는 자리가 될 거라 생각했거든요. 신우가 정신을 차렸구나 생각하고 최대한 그런 쪽이 아니라고 생각하려고 했지만 역시나 안 좋은 예감은 틀리는 법이 없었네요. 집들이 때도 안 사온 휴지 선물 세트를 사들고 와서는 가족 좋은 게 별거 있겠냐며 너스레를 떨더라고요. 괜히 시간 끌지 말고 본론만 빠르게 말해줬으면 하는데 언제부터 저희가 그렇게 친하게 지냈다고 온갖 아는 척, 추억이 넘쳐나는 척을 하면서 온갖 아양을 다 떨더라고요. 없는 추억 억지로 짜내서 분위기를 띄우려다가 막상 이야기거리가 다 떨어지니 그제서야 본론으로 넘어가는데 신우는 나 결혼하는데 다른 건 딱히 해줄 필요 없다는 말로 시작해서 말도 안 되는 부탁을 별것도 아닌 것처럼 말을 하더라고요. 우연의 일치라고 하면서 자기 결혼할 남자가 이번에 제 본가가 있는 쪽으로 내려가 장사를 시작할 계획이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제 명의로 그쪽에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들었다면서 다른 건 아니고 그 집을 자기들이 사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인심 쓰듯이 사주겠다는 말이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가 그 집을 팔려고 내놓은 적도 없고 그 집에 다른 사람도 아니고 친정부모님이 살고 계시는데 제가 미쳤다고 그 집을 친정부모님 이사시키고 신우한테 팔겠어요? 신우가 저한테 그동안 잘했고 못했고를 떠나서 얼토당토않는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그 집에 부모님이 살고 계셔서 안 된다고 거절의 의사를 확실하게 말하려고 했습니다. 투자 가치가 있고 그런 이야기는 설명도 할 생각 없었고 그냥 안 된다고 말할 작정이었어요. 안 된다는 말을 꺼내려는데 신우는 이미 저한테 집을 사기로 한 것 마냥 제 말을 끊고는 더 어이없는 말을 하더군요. 결혼 후 몇 년 시간이 지나 시세도 이제 삼억 초중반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아파트를 대뜸 자기한테 일억 오천에 넘기라는 거예요. 세상에 애놀이를 해도 집값을 반 이상 깎아서 팔려고 하는 건 세상 어느 나라 개념인가 싶었습니다. 신우한테 그건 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며 집을 팔 생각은 추호도 없었는데 일억 오천에 사겠다는 말을 들으니 더더욱이 팔 생각이 없다고 신우한테 집 이야기는 그만하라고 했어요.
시세에 곱절을 준다고 해도 팔 생각이 없으니 더는 물어볼 필요도 없다고요. 거절을 당하니 신우가 본 모습을 보이며 아주 입에 개거품을 물기 시작했습니다. 자기가 이렇게까지 숙이고 나왔는데 어떻게 고민도 안 해볼 수가 있냐고요. 신우한테 입장 바꿔서 한번 생각해보라고 했어요. 그냥 급매에 내놓아도 삼억은 되는 집이고 친정 부모님이 살고 계시는 집인데 신우라면 그 집을 반도 안 되는 값에 저한테 팔 수 있냐고요. 신우는 입에 개거품을 문 상태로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라는 말 한번 잘 꺼냈다며 저보고도 자기 입장도 바꿔서 한번 생각해보라고 하더군요. 지 오빠가 결혼할 때 집에 있는 돈 다 가져가서 지금 이 사단이 난 거 아니겠냐는 거죠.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긴 하지만 신우도 못해도 회사 생활 경력이 십 년은 더 넘었을 텐데 모아놓은 돈 하나도 없다는 것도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부모님이 도와주신 부분이고 집값이 오른 건 얻어걸린 것도 있긴 하지만 저도 결혼할 때 일억 가지고 왔잖아요. 결혼할 때 시댁에서 지원해준 돈도 그래요. 그 돈이 결국 저희 신혼집 구하는 데 쓰이긴 했지만 시부모님이 그 돈을 저한테 주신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돈을 들먹이면서 제가 그 돈을 받았으니 그 돈만큼 제 명의 아파트를 깎아서 자기한테 넘기라는 게 어느 나라 계산 방식인지 싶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신우는 저보고 그렇게 욕심부리면 말년이 험할 거라고 하면서 악담을 쏟아내더니 어디 한번 두고 보자는 식으로 으름장을 놓고 돌아갔어요. 자기 안 보고 살아도 좋냐는 식으로 말을 하고 갔는데 여태까지도 안 보고 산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 말이 통할 거라 생각한 건지 끝까지 어이없는 신우였습니다. 어차피 신우한테 그 집을 넘길 생각도 없고 한바탕 하기는 했지만 거절의 의사를 확실히 밝혔으니 다 끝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집에 돌아오니 남편이 그래도 어떻게든 신우를 도와주면 어떻겠냐고 하는 겁니다. 신우의 억지보다 남편의 반응이 더 충격적이었어요. 신우랑 한바탕 하고 있는데 옆에서 거들지도 않고 상황만 지켜보던 것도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제 와서 저런 반응을 보이니 여태까지 같이 살던 그 사람이 맞나 싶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앞뒤가 안 맞는 게 너무 많았어요. 특히 제 집에 관해서는 결혼 전에 시댁에 오픈을 한 적이 없었어요. 내 재산이긴 하지만 그거 가만두고 친정 부모님께 드리고 왔다는 식으로 받아들일까봐 싶어 숨기고 있던 사실이었거든요. 그런데 시부모님도 아니고 신우가 그 집에 대해서 알고 있다니 남편을 추궁하니 자기가 말했다 하더군요. 이번 기회 아니면 신우 씨 집은 다 간 거 아니겠냐. 성질 더러운 신우 등살에 힘들어하는 부모님 생각하니 그것도 딱하고 신우도 그 집을 싸게 얻으면 상대 쪽에도 면도 살지 않겠냐면서 저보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가족일인데 저만 조금 희생하면 모두가 편해지는 거 아니겠냐대요. 만에 하나 신우한테 그 집을 넘긴다고 한들 친정 부모님이 살고 계신데 그건 어떻게 할 거냐 따졌지요.
그러니 남편이 두 분이야 원래 오래된 집에서 잘 살고 계시지 않았느냐 하면서 적당한 월세 구해드리면 되지 않냐더라고요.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저도 모르게 남편 뺨싸다귀를 한 대 올려붙여버렸어요. 그 뒤로는 남편하고 말도 한마디 하지 않고 냉전 중이에요. 이 와중에도 생각 바뀌었냐며 저를 떠보는 신우 연락이 저를 더 열받게 만드네요. 팔이 안으로 굽는다는 말이 딱 이 상황이네요. 억지로 반대로 꺾어봐야 부러지기밖에 더 하겠나요. 빠른 시일 내로 이혼 전문 변호사한테 상담 좀 받아보려고 합니다. 저도 강경하게 나간다면 남편도 마음을 돌리지 않겠나 싶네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후기 보내드립니다. 일단 남편하고는 완전히 이혼하게 되었어요. 생각을 바꿀 모습도 보이지 않고 반성은커녕 이런 걸로 이혼하자고 하는 제가 괘씸하다는데 더 뭘 두고 봐야 하나 싶더라고요. 전후 사정을 알고 나니 이혼하는데 확신만 더 갖게 되었어요. 신우 남편 될 사람이 우연찮게 제 고향에서 장사를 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신우가 애초에 결혼 조건으로 제 집을 가져오기로 한 거고 그 남자는 딱히 하는 일이 없는 사람인데 집 살돈 아낀 돈으로 그쪽에다가 뭐 체인점 같은 거 하나 낼 계획이었다대요. 시모까지 나서서 그럼 그 집을 안 팔아도 되니까 친정 부모님 내쫓고 거기서 신우 돈 모을 때까지 살게 해주면 안 되냐고 물어보는데 신우 먹고 사는 건 그렇게 중요한데 식가족 그 누구도 저희 부모님 생각해주는 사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혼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남편은 오히려 이혼하자는 말에 기고만장해져서 재산 분할로 내 집 절반을 가져오겠다 으름장을 놓는데 좀 알아보고 그런 말 좀 하지. 결혼 전부터 가지고 있던 내 재산을 무슨 수로 자기가 가져가겠다는 건지 싶더라고요. 덕분에 이혼은 오히려 수월했네요. 오히려 전세로 들어간 돈에 제 돈도 껴있었으니 위자료며 재산 분할이며 이것저것 해서 제가 가져온 게 더 많아요. 혼수도 그대로 들고 와서 제 집에다 옮겨놨고요. 남편은 남은 돈 들고 시부모님 집으로 들어갔는데 시부모님도 이번에 꼭 신우는 시집을 보내야겠다고 생각한 건지 남편이 들고 온 돈 가지고 신우 시집을 보냈더라고요. 남편도 느끼는 바가 있었는지 저한테 연락해서 다시 합치자는 헛소리를 하더라고요. 평생 당신이 모은 돈 들여서 동생 시집 보내줬으니 부모님도 편해지고 당신도 행복한 거 아니냐고 영양가도 없는 소리 할 거면 열심히 돈 벌어서 신우 뒷바라지를 해주던 부모님 편하게 효도나 하라고 했어요. 저는 고향 내려와서 부모님 가지고 계신 돈하고 이혼할 때 들고 나온 돈에서 부모님하고 작은 가게 하나 차렸습니다. 잠깐 힘든 일이 있긴 했지만 힘들었던 거 자꾸 되새겨서 뭐 하겠어요. 앞날이 아직도 창창한데 제 행복 찾아가면서 열심히 살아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